그러게 노틸러스인데 모르가나 벤을 안하네. 이거 모르가나 하면 좀 양심이 없긴 해. 이거 하면 너무 쉽게 이기니까 모르가나는 할게요. <laughs> 노틸러스야, 넌 뒤졌다 오늘. 내가 노틸 적게 해줄게. 첫 번째 라인 빡세게 밀어볼래요? 얘네 선push 안 될 텐데. 어. 아, Q 여기다 썼어야 되는데 까비. 나쁘지 않아 근데. 이렙, 이렙 찍어봐요. 이렙. 자, 힐 줘, 힐 줘, 힐 줘. 힐 빨리 주지. 힐 왜 이렇게 늦게 줬어. 일단 원딜 죽어서 이득이긴 해. 점화 바뀌지, 점화 바뀌기 전에 힐 써줘야 돼요. 그럼 살았는데. 괜찮아, 괜찮아. 원딜 집 갔을 때 첫 개 안에 돈 없으면 수억에 낫, 무조건.
제맛이 학습 능력이
어, 풀 썼어. 어, 풀 썼어. 먹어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원래 같으면 내가 먹는데 좀 힘들어 보이니까 게임이. 그리고 이블린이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부러 더블유 안 썼다.
어둠이 모두 사악한 건 아니지.
어, 많이 안 좋은데 빼빼. 나 카이사 더블유 맞아줄게.
날 찾아준
<laughs> 더블유 맞아줄라 했는데 평타를 맞아줬어. <laughs> 아니, 카이사 평타 왜 나 때리냐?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꾸 노점아.
이미 조각난
그래깍 주면 안 돼. 나 이렙이었잖아. 바보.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 맞딜하면 안 되지. 피 없는데. 나 마나 없어요. 블랙 쉴드 쿨 빼빼빼빼빼빼빼빼빼. 뭐해? 채팅 치지 마, 원딜. 채팅 치지 말고 집중해요. 뭐 하는 거야? 자꾸 그립 각 주잖아. 채팅을 왜 치고 있어?
늘 위로 내가
아, 그냥 킬을 내가 먹을 걸 그랬나?
제대로 한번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그림자는 언니의 집을 삼키리.
아, 이게 다? 더 짧, 짧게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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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만. 노틸 때리려고 카이사한테 세대 맞으면 안 돼. 딱 더블유 평타만 치고 뺐어야 돼. 짧게만 해요, 이럴 때. 서포터 노릴 때는 딜교용이야, 딜교용.
믿는 빛을 찍히는
킬, 자, 킬 달라고 하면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뭐지, 저거? 이번에 킬각 나와요, 한번. 스펠 아끼지 마요, 이번에는. 킬각 한번 나오니까 딱.
적을 처치.
니 때려, 이거. 일단 잡아, 잡아, 잡아. 백핑 무시해. 어쩔 수 없어. 이러고 빼봐요, 쭉 빼봐.
제압되었습니다.
샤코 온다, 샤코. 어, 쭉 빼봐. 여기서 끝에서 가, 끝에서. 온다, 온다, 이거 봐.
그곳에서 늘 날
딱 한 번 나와서 잡았다.
우릴 정의한 저들이
그지? 아, 이거 안 잴게, 그냥. 풀이 있다 생각할게요, 카이사. 샤코 bottom. 이거 바보인 척 할게요. 약간, 바보인 척 할게.
그 허술한 방어구 따윈
얘만.
적을
아, 나 미니언 있었구나. 아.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섹형이라 안 보여, 가끔. 앞에 미니언이 있었다는 걸 못 봤다. 그래도 바보인 척 인정, 님들? 이런 건 바보인 척 하면은 노틸러스 울어야 돼.
나는
오케이, 복구 다 했어, 복구 다 했어.
인간 세계야 내 날개를 잘라낼 텐데.
학살 중입니다. 제압.
와, 까비. 블랙 쉴드가 쿨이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발. 야.
아주 예전에 배신을
야! 너 왜 이렇게 단단하냐? 아! 아, 진짜 너무 단단하다. 얘 왜 이렇게 단단해? 킬 많이 먹어서 그런가 봐. 아, 이거 나왔구나. 아, 진짜. 너무 단단하다. 군단의 방패.
적들의 감정이 느껴져.
제압되었습니다.
두려움도 당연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결같은 이 삶을
나이스. 이블린 잘하네. 나이스. 와줘야 될 거 딱 와주네. 오케이.
이곳에서 늘 날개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응.
믿는 것이 발등 찍히는 법.
너무 잡고 싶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일라오 플래시 맞아, 그거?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와. 서로 집념이다.
날개를 쓰고 영혼의
응, 절대시야.
인간 세계야 늘 미래.
전령 먹어두면 좋을 것 같은데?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정의는 힘 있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일, 야, 세다. 먹자, 이거 챙기자. 밀고 와요, 캐틀님.
내 족속은 내가 곧
전령으로 미드, 미드 이번에 밀만한데? 이길려나? 어우야. 하트가 빗나갔네. 미니언에 박으셨네.
역시 전쟁이 온갖 감정이 뒤섞여 있다니.
전령 풀면 안 되냐, 이거? 전령을 안 풀 거면 이거 붙어주던가. 잠깐 빼봐요.
기꺼이 내 날개를 잘라낼
안 온다, 정글. 아, 저럴 거면 쟤 전령 먹지 말지. 아, 이블린 자꾸 어디가. Bottom 풀었어? Bottom 가자, 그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야, 이거에 풀면 좀 너무 아깝지 않냐?
조각난 영혼을 어떻게 부순다는 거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유인하는 거야? 야, 미드에 풀지, 미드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지마, 분신아. 오지마, 분신아. 나 모빌. 오, 잘 피해.
적을 처치,
나이스. 맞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더더더더더더더. 어, 뭐야. 아, 잘 씹었다 생각했는데 서렌이었어. 째째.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 서폿은 희튜브.